현대 사회에서 결혼을 앞두거나 부부 관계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은 종종 관계의 근본 원인을 오해합니다. 과거의 부부 관계는 대개 남편이 사회에서 큰 기운을 펼치고 아내가 집에서 된장찌개를 끓이며 자식을 키우는 내조의 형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거의 내조 방식이 진정한 의미가 아니었기에 5천 년 동안 수많은 한을 맺어왔으며, 현대 사회의 부부관계는 근본적으로 다른 성격을 띈다고 선언합니다. 오늘날 대다수의 젊은이들은 지식을 갖춘 지식인이며, 지식인이 지식인을 만나 결혼하는 관계는 더 이상 전통적인 부부가 아니라 도반의 성격이 강합니다. 도반이란 단순히 같은 길을 걷는 친구가 아니라 같은 시대에 같은 일을 하러 온 형제자매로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며 상생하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과거 부부처럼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고 뒷바라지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각자의 소질을 갖추고 서로의 성장을 돕는 수평적 파트너십을 요구합니다. 과거에 오해했던 내조의 진정한 의미 역시 새롭게 정의됩니다. 진정한 내조는 단순히 집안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이 사회에서 큰 기운을 모을 때 아내가 갖춤을 통해 뒤에서 질적인 힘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남편 역시 아내의 사회적, 정신적 성장을 돕는 것이 진정한 부부의 역할입니다. 이러한 관계의 변화는 우리 사회의 궁극적인 사명과도 연결됩니다. 우리는 자식만 낳고 가려는 세대가 아니라 이 도반들이 모여 하나의 큰 사이즈를 이루어 대한민국이 인류를 이끌어야 할 민족적 사명을 완성해야 합니다. 이 거대한 일을 위해서는 노동자가 아닌 연구원의 자세가 필요하며, 젊은이들이 커피숍에 모여 대화하는 행위조차 과제는 없지만 잠재적인 임시 연구소 활동이 됩니다. 따라서 부부관계를 포함한 모든 인연의 질서를 이제는 과거의 잣대가 아닌 진리의 답으로 새롭게 풀어내야 합니다. 결혼의 이유, 가족의 정의, 관계의 역할 등 모든 개념을 재정립하여 다음 세대가 바르게 살아갈 미래의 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오늘날의 부부는 결혼 서약으로 맺어진 법적 계약 관계를 넘어 서로의 성장을 돕는 동반자로서 노력해야만 비로소 일심동체가 되는 진정한 가족으로 완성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나 의무에 갇히지 않고 도반으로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지지해주는 이성적인 노력이야말로 현대 부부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